매일 재밌는 친구, 매일 투덜대는 친구, 매일 장난치는 친구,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 매일 즐거운 친구, 매일 화만 내는 친구, 매일 노래하는 친구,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 우리 왕엄마는 모두를 너무나 사랑하셔. 세상에 모든 사람 싸우지 않게 가르쳐주시네. 매일 상냥한 친구, 매일 슬퍼하는 친구, 매일 웃겨주는 친구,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 매일 따뜻한 햇빛, 매일 불어오는 바람, 매일 싱그러운 바다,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작품. 매일 맛있는 과일, 매일 피어나는 꽃들, 매일 신기한 동물들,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작품. 우리 효동이는 모두가 왕엄마 배워가며 푸르는 산과 들과 바다 예쁘게 지켜낼 거예요. 매일 흐르는 냇물, 매일 귀여우는 구름, 매일 향기로운 들판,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작품.
불평괴물과 감사의 힘. 효동이는 어느 날 아주 이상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손바닥 위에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로 작고 귀엽게 생긴 괴물이었지요. 이름은 불평이. 처음에는 인형처럼 귀엽다고 생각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불평이는 그냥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효동이가 불평을 할 때마다 몸집이 점점 커지고 목소리도 커지는 괴물이었어요.
아, 숙제 너무 많아. 하기 싫어.
헤헤, 안녕. 나는 네가 불평할 때마다 나타나는 불평이야.
뭐야, 너? 괴물처럼 생겼네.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나는 원래 이렇게 작아. 하지만 네가 불평을 할 때마다 점점 더 커진단다.
정말? 그럼 내가 학교 가기 싫어 하면?
와, 고마워. 벌써 힘이 나잖아.
오, 신기한데? 너 귀엽다.
효동이는 불평이가 처음에는 작고 귀여워 보여서 장난스럽게만 느꼈습니다. 하지만 불평이가 불평을 먹고 쑥쑥 자라는 괴물이라는 걸 아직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효동이는 눈을 비비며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곁에는 여전히 불평이가 따라다니고 있었어요. 처음보다 조금 더 커져 있었습니다. 효동이가 투덜거리면 불평이는 더 커지고 즐거운 말이나 감사의 말은 전혀 듣지 않으려 했습니다. 효동아, 얼른 밥 먹고 학교 가야지. 오늘은 계란 후라이도 해줬어.
맨날 밥만 먹어야 돼? 햄버거도 먹고 싶은데.
하하, 그래, 바로 그거야. 더 불평해줘. 나는 불평을 먹고 자라거든.
오, 진짜 커졌네? 귀여운 게 아니라 점점 이상해 보이는데?
학교에 도착하자 불평이는 이미 의자만큼 커져서 효동이의 뒤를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달리기 시합을 해보자. 준비.
아, 달리기 싫은데. 다리 아프고 너무 힘들어.
하하하, 좋다, 좋다. 네 불평이 내 밥이거든. 계속 말해라, 효동아.
효동아, 너 요즘 왜 이렇게 계속 불평만 해? 얼굴도 어두워 보여.
그냥 다 싫어. 날씨도 덥고, 숙제도 많고, 밥도 맛없고, 체육도 힘들고.
그하하하. 더 커졌다. 이제 난 불평괴물이야.
효동이 요즘 맨날 불평만 해. 같이 있으면 기분이 안 좋아져.
맞아. 괴물 같은 게 따라다니는 것 같아서 무서워. 우리 저쪽으로 가자.
봤지, 효동아. 네가 불평을 할수록 불평이는 커지고 친구들도 점점 너를 멀리하게 돼.
처음엔 귀엽게만 보였던 불평이는 이제 커다란 그림자처럼 효동을 따라다니며 괴물로 변해갔습니다. 효동이의 마음은 무겁고 답답해졌고 주위 친구들까지 효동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 불평이 때문에 숨이 막혀.
효동아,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요즘 얼굴도 항상 어둡고 웃음도 사라졌잖아.
엄마, 제가 불평이를 키워버렸어요. 처음에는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괴물이 돼버렸어요. 너무 무서워요.
아이고, 우리 딸. 불평은 하면 할수록 마음이 더 무겁고 힘들어져. 불평이는 너를 지치게 하고 결국 주위 사람들도 멀어지게 만든단다.
맞아요. 친구들도 다 저를 피하고 저 혼자만 남은 것 같아요.
효동아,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께 가보렴. 선생님께서는 분명 너에게 좋은 길을 알려주실 거야. 효동이는 매일 불평을 쏟아내면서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처음엔 귀여웠던 불평이가 이제는 방안을 가득 채운 괴물이 되었고 주변 친구들도 하나둘 멀어져 갔습니다. 엄마는 걱정이 가득했지요. 결국 효동이는 용기를 내어 선생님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선생님은 효동이의 이야기를 다 듣고 왕아빠와 왕엄마의 말씀이 적힌 카드 4장을 꺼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읽어주며 그 뜻을 설명해 주셨지요.
선생님, 불평이가 너무 커져서 저를 괴롭혀요. 어떻게 하면 없어질까요?
아이고, 효동이가 많이 힘들었겠구나. 선생님은 힘든 일이 생기거나 마음이 어려울 때 늘 왕아빠, 왕엄마의 말씀을 훈독한단다. 그 말씀 속에 답이 있거든. 우리 같이 하나씩 읽어볼까?
좋아요.
선생님은 책상 서랍에서 말씀 카드 4장을 꺼내서 효동이에게 보여줬어요.
첫 번째 말씀 카드, 효동이가 훈독해볼래?
내 일생의 좌우명은 어떻게 해야 어제보다 오늘을 더욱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왕아빠, 왕엄마께서는 매일 조금이라도 더 감사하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셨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감사하는 삶이지.
어제보다 오늘 더 감사하다고요? 와, 그러면 매일매일 감사한 순간을 많이 가져야겠네요.
두 번째 말씀 카드는 선생님이 읽어볼게. 불평을 하면 안 된다. 감사함으로써 하나 되었을 때 큰 기적이 일어난다. 효동아, 불평은 불평 괴물을 키우지만 감사는 기적을 만든단다. 너도 감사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가 생길 거야.
정말 제가 감사하면 저 괴물이 작아질까요?
그럼 물론이지.
세 번째 카드는 제가 훈독할래요. 감사한 마음으로 살게 되면 주위가 다 아름답게 보입니다. 행복해집니다.
효동아, 감사를 하면 같은 세상도 전혀 다르게 보여. 지금은 어둡게만 느껴지는 너의 마음도, 학교도 집도 너의 마음이 달라지면 다 아름답게 보일 수 있어.
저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꼭 기억해봐. 불평은 기울어지는 것, 감사는 바로 서는 것이다. 불평은 마음을 삐뚤어지게 만들지만 감사는 마음을 똑바로 세워주는 힘이 있단다.
네, 선생님, 이제 알겠어요. 불평 대신 감사할래요. 작은 것부터요.
효동이는 말씀 카드를 통해 불평을 이길 수 있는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은 일에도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었지요. 효동이는 선생님과 함께 말씀 카드를 훈독하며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제는 작은 것부터 감사를 고백해 보기로 결심했지요.
오늘 아침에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 체육 시간에 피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는 내 힘을 빼앗아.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불평 괴물은 점점 작아지더니 마침내 사라져버렸습니다. 효동이의 마음은 훨씬 가벼워지고 얼굴에도 다시 환한 웃음이 돌아왔지요.
와, 정말 불평이가 사라졌어. 감사하니까 제 마음도 밝아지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그렇지, 효동아. 불평은 괴물을 키우지만 감사는 괴물을 없앤단다. 작은 감사라도 쌓이면 큰 축복으로 이어지는 거야.
불평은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고 괴물을 키웁니다. 하지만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바로 세우고 행복하게 하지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작은 감사로 마음을 채워보세요. 그때 여러분 마음속 불평괴물도 사라지고 밝고 기쁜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매일 재밌는 친구, 매일 투덜대는 친구, 매일 장난치는 친구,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 매일 즐거운 친구, 매일 화만 내는 친구, 매일 노래하는 친구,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 우리 왕엄마는 모두를 너무나 사랑하셔. 세상에 모든 사람 싸우지 않게 가르쳐주시네. 매일 상냥한 친구, 매일 슬퍼하는 친구, 매일 웃겨주는 친구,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 매일 따뜻한 햇빛, 매일 불어오는 바람, 매일 싱그러운 바다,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작품. 매일 맛있는 과일, 매일 피어나는 꽃들, 매일 신기한 동물들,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작품. 우리 효동이는 모두가 왕엄마 배워가며 푸르는 산과 들과 바다 예쁘게 지켜낼 거예요. 매일 흐르는 냇물, 매일 귀여우는 구름, 매일 향기로운 들판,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작품.